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까요? 오늘 제1회 산돌 문화축제를 준비하며 설교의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 쓰다 보니 양이 엄청나게 길어지더라고요. 그렇게 길게 설교했다가는 쫓겨날 것 같아서 한 장으로 줄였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가 마땅합니다.
아멘.
또한 우리는 죄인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심판받아 마땅한 본분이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3절부터 4절, 5절까지 보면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하며 소고치며 찬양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아멘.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각양 각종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찬양해야 될까요? 옛날에는 제가 어렸을 때, 제가 중학교 때만 해도 이 드럼이 교회 안에 들어오는 것은 상상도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드럼 없이 찬양할 수 있나요? 즉, 나의 객관적인 기준과 나의 객관적인 생각으로 찬양의 기준을 우리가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방금 전에 하람비 찬양단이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열심히 율동으로 워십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예쁘지 않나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까요? 오늘 각 기관과 개인이 하나님께 열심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찬양을 준비했으며 워십을 준비했으며 때로는 코믹 댄스로도 준비를 했을 겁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아멘.
특별히 부활주일을 맞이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제1회 산돌 문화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은 그림으로, 때로는 어떤 사람은 사진으로, 또 조각으로, 공예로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멘.
교회 안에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주의 권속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